오늘 꽃이 진짜 많이 들어와가지고 빨리 정리해야 돼요. 여기도 있고, 데이지. 아, 진짜 비싸거든요, 이게. 손님들은 비싼지 모르시지만 너무 비싸. 그래서 잘 안 써요. 잘 안 쓴다기보다 일반적으로 손님들이 허용할 수 있는 가격대에 꽃다발에 저거를 넣으면은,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. 자기가 지불하는 그 가격대에 어느 정도 만족하는, 뭐 음식으로 따지면 만족하는 맛이랑 만족하는 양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꽃도 그 꽃에 대입해보면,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시간도 없어가지고 와이프는 맨날 이거 먹어요. 이게 진짜 맛있나 봐요. 한번 드셔보세요. 저는 무조건 2 플 1. 저는 그냥 취향 없어요. 2 플 1. 그리고 이거는 네, 이렇게 빨리 먹고 일해야 돼가지고.
2 플 1이 취향이야.
아, 맞아. 2 플 1이 내 취향이야. <laughs> 친구분들이 친한 친구 임용고시 합격했다고. 와, 여기가 청전동이라고. 이쪽 이 뒤에 골목이긴 한데 여기가 제천에 이제 저 젊을 때 번화가였거든요. 지금은 이제 다른 꽃다발. 이거 네. 시어머니한테, 제 손님인데 시어머니한테 하나, 그리고 어머니한테 하나. 시어머니랑 어머님이랑 생일이 같으시네요. 그래서 각각 하나씩. 저는 일단 이거 하나 배송하고, 하나는 가게 근처 식당이어서 제가 좀 늦으면 와이프가 배송하고, 제가 빨리 가면은 제가 배송하고, 그리고 아기를 6시에 픽업이 하나 있어서 작은 거, 그리고 제가 이거 배송하고 바로 아기를 픽업하고 가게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 퇴근 시간이 참, 아이가 이제 어린이집을 <clears throat> 5살이 되면서 이제 어린이집을 옮겨야 돼서 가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어린이집에 와이프가 OT를 갔다 왔습니다. 아, 정말 이것도 뭔가 또 하나의 변화니까 집안 내에 좀 저 아까는 뭐 별 생각 없었는데 아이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뭐 이런 걱정도 되고, 일단 빨리 배송하겠습니다. 여기 있다. 꼭 이렇게 하나씩 빼먹어요. 그래서 머리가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아, 오늘 얘네 물 준다 그랬는데 왜 지금 안 주냐, 그럼 퇴근할 때 주면 되지 않냐 하실 텐데 밤에 주면 안 돼요. 밤에 주면 안 돼서 지금 이제 우리는 저 일용할 양식을 위해 이마트를 가려고 합니다. 이마트.
오징어.
흰다리 새우살, 바지락 사이즈.
이거?
오징어도 왜 이렇게 누가 왔어요?
왜? 뭐?
차가워요. 사장님이 안 차가워요? 네.
그 유튜브에 제천에
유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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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.
오징어점 맛있는 데가 나와서 오징어점 해 먹으려고 왔는데 냉동 오징어 다 품절이고.
아빠 근데 엄마 아빠 근데 이제 집에 가요.
어. 이제 갈 거야.
갈 거야 이제. 가자.
우리 이제 피하러 가요. 사장님이 피하지 말고 저가 우리 저거 피하고 싶어요.
어. 알았어요.
저거 손님이 너무 많네.
뭐라고요?
손님이 너무 많아.
손님이 너무 많아?
응.
오.
오. 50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 이게 재료를 사면은 이제는 10만 원 안 나오면은 싸게 한 것 같아, 그치? 바로 되는데.
가자 이제.
가자.
가자 가자. 가자 가자 바보. 아빠, 엄마 나 이제 이렇게 달려.
우와.
아빠 나 이제 이렇게 달려요.
우와. 와, 눈이 진짜 많이 큰다.
아빠 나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누나, 너 이제 혼자 이마트 올 수 있어?
아니야, 운전을 못해요.
아, 혼자는 못해.
<laughs> 아빠 이거 봐, 나 머리 땄다.
와, 잘했어.
보자. 여기 있습니다. 페페.
잘했어요.
춥지?
안 추운데? 시원하다. 시원해.
춥다니까. 빨리 와.
아, 시원하다.
어우 추워.
시원하다.
<laughs> 준아 추워. 잠바 입어 얼른.
아니야. 시원하다.
<laughs>
시원해. 시원.
잠깐만.
가자. 뛰어. 애기는 <laughs> 와이프가 시킨 실비김치. 아, 제가 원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드셔보세요.
진실의 미가.
빨리 먹어.
빨리 먹어.
맛있다.
실비 파김치, 실비 김치, 짜파게티, 그리고 짜잔, 새로와. 아, 오랜만에 지금 집 청소해가지고 깨끗해요. 테라 잘 먹겠습니다. 손톱 좀 잘라야 되겠다.
응. 맞아, 아빠는 배부투기가 되고 있습니다.